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빅데이터에 대한 어, 개념, 어, 그리고 빅데이터를 가 뭔지 뭐 이런 특징들을 좀 살펴봤고요. 그리고 뭐 요즘에는 데이터의 시대에 살고 있다, 뭐 이런 좀 어떻게 보면 지겨운 이론 시간이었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그 중에서 중요한 거는 일단은 데이터가 범람하는 시대에 살고 있으니 그러한 데이터들을 우리가 가공을 해서 어떤 정교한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이제 한다라는 거죠. 자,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R이라는 프로그래밍을 이용을 RStudio를 이용해서 R 패키지들을 이용하여 이제 우리가 데이터들을 이제 가지고 와서 분석을 하고 그러한 이제 뭐라 그러죠? 이제 추, 어, 예측까지 우리가 하는 그런 기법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배우기 위해서 먼저 환경 설정을 좀 해봐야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저는 미리 이 두 개를 다운을 받았는데요. 일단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거를 어떻게 다운을 받고 이제 하는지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자, 우리가 구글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가셔서 뭐 그냥 바로 R 프로젝트 쳐도 되는데요. 요즘에는 워낙 관련 이미지가 많아서 그래서 R 이렇게 치면요. 자, 뭐 R 다운로드가 있죠. 그죠? R 다운로드에 가시면 바로 자, 요 사이트가 이제 R에 <clears throat> R을 이제 다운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시면 지금 현재 며칠입니까? 저는 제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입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팔 일 기준으로 삼 점 육 점 일. 삼 점 육 점 일이라는 자, 팔십일 메가바이트에 이렇게 요거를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죠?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저는 받았으니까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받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다 이제 받으셨잖아요. 받으셨으면 일단 다 받고 나서 시작을 할게요. 자, 요렇게 다 받으시고 그 다음에 잠깐 멈춰 두셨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어, 다운이 다 되면 넘어가시도록 하시죠, 여러분들은. 자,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 R은 우리가 나중에 설치해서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콘솔 창밖에 안 나와 있어요. 터미널 같이. 그래서 좀 어, 에디터로서의 기능이 많이 없다, 그죠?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RStudio라는 걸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다시 구글에서 <clears throat> R Studio 이렇게, 어디 갔나요? R Studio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운로드 R Studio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가셔가지고 어, 여기에서 이제 다운로드 페이지로 바로 왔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페이지, 그죠? Product R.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버전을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걸 고르면 되겠죠. 저는 윈도우니까 자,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 이제 선택을 해라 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분투 리눅스죠. 그죠? 그리고 뭐 페도라, 맥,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우리는 윈도우니까 저는 요 버전을 다운을 받도록 하죠. 백사십구 점 팔삼 메가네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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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윈도우니까요. 요거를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자동 다운로드 됩니다. 요렇게 저는 받았으니까 취소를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다 받으셨다면요. 자, 이제 우리가 환경 작업을 설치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이 C 드라이브가 되든 D 드라이브가 되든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clears throat> D 드라이브에다가 저는 이렇게 폴더를 하나 만들어 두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R 해서 어, R 작업 이렇게 폴더를 이제 workspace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하나 만들어 두겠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자, 이거를 그대로 자, 잘라내기 해서 어, 여기 여기다가 넣어 둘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새 폴더에다가 어, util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정리를 좀 해 놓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음에 <clears throat> R 작업만 가지고 가도 이러한 버전들을 다 깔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먼저 순서가 있는데요. R에 대한 패키지를부터 먼저 깔, 깔고 그 다음에 RStudio를 깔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윈도우 텐이니까요. 윈도우 세븐이든 윈도우 텐이든 아니면 맥이든 간에 이렇게 더블 클릭 실행을 하시면 되고요. 윈도우 텐은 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자, 한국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 이렇게 누르고 이제 바로 다음, 여기서 여기서 삼십이 비트 요거는 체크를 해제하십시오. 이제는 삼십이 비트 체제가 거의 없으니까요. 혹여 음, 이 강의를 보는 시점에 여러분들이 뭐 자기 피씨가 삼십이 비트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내 피씨에 가서 우클릭을 해보면 자, 여기에 속성에 보면 저는 어디 있습니까? 육십사 비트가 어디 갔나요?
아, 육십사, 아, 여기 있네요. 엑스 육십사, 그죠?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혹시나 삼십이 비트 쓰시는 분들은 삼십이 비트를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다음 하고 다음 그리고 다음 해서 저는 바탕 화면의 아이콘 생성, 빠른 실행의 아이콘 생성을 하겠습니다. 뭐 필요 없으신 분은 안 하셔도 돼요. 자, 다음 해서 이렇게 쭉 빨리 설치됩니다. 그죠? 이렇게 같이 설치를 쭉 하시면 돼요. 혹시나 문제가 되면 여러분들은 잠깐 멈춰 두시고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R은 거의 아무 런 그냥 그런 거 없이 잘 설치가 되니까요. 자, 이렇게 쭉 설치를 하면 이제 successfully라고 나올 겁니다. 그죠? 성공적으로 install이 됐다. 그죠? 됐어요. 그러니까 완료가 되고 확인해 보니까 바탕화면에 R 엑스 육십사 삼 점 육 점 일 버전이 나왔다. 그죠? 그래서 이걸 더블 클릭을 실행을 한번 해보죠. 실행을 해보니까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물론 이것도 오 플러스 팔 이렇게 하면 값은 나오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 이거는 콘솔로 지금 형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스크립트 형태로, 즉 스크립트라는 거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내가 이까지 어떠한 명령을 쭉 적었다면 자동으로 실행을 하게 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해서 실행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스크립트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한 줄 한 줄밖에 실행을 못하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통상 R을 이렇게 깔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RStudio를 깔, 깔고 이거하고 이제 자동 연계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필요한 뭐 아주 에디터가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설명을 따로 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지유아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그냥 닫아 주십니다. 작업 공간에 이미지를 저장하겠습니까? 아니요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RStudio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 자, 다음 하고 그리고 또한 다음 그리고 그대로 다음 하고 설치를 쭉 진행을 하시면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제 쭉 설치를 하게 되면 되는데요. 자, 한번 쭉 같이 진행을 해 보시죠. 금방 되니까요. 저는 어, 조금 아무튼 이 R과 RStudio를 이제 여러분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RStudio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만들어야죠. 뭘 어떤 걸 프로젝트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그 분석하는 것까지 아, 다 설치가 됐네요. 근데 바탕화면에 올라오지 않죠. 이럴 때는 자, 여기에 가셔서 최근 추가한 앱 요거에 RStudio가 있네요. 그죠? 우클릭해서 자, 이거를 뭐 바로 이렇게 여기다가 옮길까요? 자, 이렇게 RStudio를 옮겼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고 RStudio를 실행을 한번 해 봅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쭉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죠? 나오는데 일단은 제일 처음 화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런 형태로. 그리고 이것도 뭐 여러분들 아마 요, 형, 요 형태일 거예요. 그죠? 요 형태가 나올 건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아, 요것도 제가 좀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요 부분은 우리가 콘솔하고 똑같죠? 콘솔이에요, 콘솔. 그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environment, history, connections 뭐 이런 우리가 나중에 여기에 어떠한 변수를 선언하고 그리고 어떤 값을 저장을 하고 아니면 function을 호출한다든지 뭐 그럴 때 여기에 모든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우리가 아까 우리 R 작업이라는 그거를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지정을 해서 우리가 어 어떻게 뭐죠? 어 workspace 작업 공간으로 만들어야 된 공간이 될 거고요. 그리고 plot 그리고 패키지는 우리가 여러 가지 패키지들을 <clears throat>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help 그리고 viewer 이런 것들은 나중에 우리가 뭡니까? 어, 어떠한 지도라든지 map이라든지 아니 지도라든지 아니면 데이터들을 이제 직접 보는 것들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럴 때 우리가 요거를 할 겁니다. 자, 먼저 이런 화면이 나오셨다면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환경 설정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우리가 workspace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아니, 설정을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R 작업이라는 폴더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R 작업이라는 폴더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여기 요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하셔서 거기에 찾아 들어갑니다. 저는 D 드라이브에 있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설치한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D 드라이브에 R 작업을 이렇게 오픈하게 되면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이제 제가 여기를 이제 workspace로 지정을 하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여기서 자, 컨트롤 shift N 혹은 자, new file에서 자, 여기에 R 스크립트 있죠. 요걸 한번 딱 눌러 보세요. 눌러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자, 요렇게 콘솔 창이 아래로 내려갔고 여기가 이제 untitled 되어 가지고 자, 실행하는 창이 생겼다. 그죠? 이거를 우리가 이제 스크립트 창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여기에 run도 있고 소스도 있고 뭐 여기에 뭐 이전 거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자, 우리가 뭐부터 한번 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오 플러스 팔 그리고 뭐 오 그리고 곱하기 칠 플러스 뭐 오, 육십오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다. 그죠? 이런 경우가 있다면 이제 우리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자, 이 한 줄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걸 누르셔도 돼요. 그러니까 밑에 콘솔창에서 오 플러스 팔은 십삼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또 이제 한 줄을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해서 컨트롤 엔터를 눌러도 실행입니다. 단축키입니다. 알겠죠? 자, 엔터 누르니까 자, 연산이 오칠에 삼십오가 먼저 이루어지고 삼십, 육십오가 더해져서 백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럼 내가 이거를 다 한꺼번에 실행을 하고 싶어. 그래서 오를 선택을 하고 컨트롤 엔터 누르면 한 번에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는 거의 계산기와 같은 기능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였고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근데 지금 글자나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한테는 좀 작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Tools라는 탭이 있어요. 그죠? 여기에다가 가보시면 Global Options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 자, 그리고 아, 그거 하기 전에 먼저 자, 한글 한번 쳐볼게요. 가나 가나다라마바사. 자, 뭐 이렇게 지금 한글이 나오긴 하는데, 자, 그리고 이런 것들 주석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컨트롤 쉬프트 C를 누르면 이렇게 어, 주석 처리가 됐다가 다시 이거를 주석을 풀고 싶다. 컨트롤 쉬프트 C를 누르시면 주석이 지워집니다. 제가 이거는 어, 조금 이따가 이거 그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테마도 적용시켜야 되고 여러분들이 지금 글자를 제가 좀 크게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Global Options에 가서 자, 만약 한글이 깨졌다. 한글이 깨졌으면 R 말고 자, 코드에 갑니다. 한글이 깨졌을 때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한글이 깨진다면, 알겠죠? 한글이 깨졌을 때는 코드에 가서 가지고 자, 예전에는 여기에 있었는데요. 이제 좀 바뀌었어요, 버전이. 그래서 saving에 가면 자, default encoding 이거를 체인지 눌러서 유티에프 팔로 맞추어 주시고 껐다가 키시고 다시 그 스크립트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자, 오케이 apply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면 한글이 깨짐을 방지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R General이나 이런 데 들어가 보면 자, 아, R General 아니죠. Appearance에 가야죠. Appearance에 이렇게 갑니다. 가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제일 잘 보이는 Consolas 체를 이렇게 이제 폰트를 이용을 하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체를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글자 크기를 보통 여러분들 지금 한 십이 정도 되어 있죠. 저는 한 십팔로 이렇게 바꿀게요. 여러분들한테 소스가 잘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apply를 하면 이렇게 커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 가지 dark 테마들이 뭐 하고 여러 가지 테마들이 쭉 있어요. 이렇게 쭉 보시고 눈이 안 아픈 게 파라, 아, 저도 개발자 할 때 이걸 따로 할 때, 강의할 때 말고는요, 전부 다 어, 검은색으로 합니다. 그래서 저는 카오스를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들이 맞는 맞는 것으로 선택을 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자, 코발트, 아, 코발트가 아니죠. 코발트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저는 Crimson 에디터를 이용을 해서 그대로 적용을 시키겠습니다. 됐죠? 자, 요렇게 해서 저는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죠. 됐나요? 자, 요거 이제 저장이 안 되어 있다라는 표시고요. 여기서 컨트롤 S를 누르시면 저장을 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저장하는 게 아니고 이제 바꿔야겠죠. 이제 R 작업에다가 우리가 저장을 해야 되니까 단순히 스크립트 파일 안에다가 만들지 않고요. 이제는 우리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만들어 가면서 이제 단계 단계별로 실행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은 자, don't save 하고 그냥 날리고요. 자, 우리가 자, 여기에다가 새 new file 해서 이렇게 하지 않고요. 자, new project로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자, new directory 이 부분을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후에 new directory 하고 나서 new project로 그대로 갑니다. 가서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어디에다가 내가 이 프로젝트를 설치할까 이래 묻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아시다시피 우리가 뭡니까? 저는 D 드라이브에 만들었던 D 드라이브에 만들었던 R 작업에다가 이제 이제 여기에다가 workspace를 만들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관리하기가 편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C 드라이브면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면 D 드라이브 이렇게 해서 R 작업 폴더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자, practice, 자, 한번 해보죠. 자, practice, 자, 챕터, 아이고, 챕터 맞나요? 자, 챕터 CAP, 예, 챕 맞, 아이고, 아이고, 챕 공일 해서 자, 여기다가 R 어, 뭐 R 설치 및 어, 환경 설정 테스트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reate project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지금 현재 어떻게 돼요? 경로가 R 작업 밑에 practice 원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단 말- 말이죠. 위로 올라가 보면 이거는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내가 이쪽으로 가고 싶다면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고, 만들고 난 다음에 요게 프로젝트 파일인데요. 이 프로젝트 파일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면 다시 그 프로젝트를 내 상세 내용들을 다 끌고 와서 여기 화면에 이렇게 표식을 해 줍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우리 여기에다가 컨트롤 shift N 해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제 untitled, untitled가 올라왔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컨트롤 S 하게 되면 자, R 작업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떴죠. 그리고 나서 자, 우리가 여기다가 ex 그냥 테스트 할게요. 테스트 이렇게 그냥 엔터 딱 치면 테스트 닷 알이라는 확장자가 붙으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자, 맞습니까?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여러분들한테 설명했, 설명했던 어, 그 내용 주석 있죠. 주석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밑에 이렇게 콘솔 창 있잖아요. 이제 우리가 만약에 뭐 오 더하기 팔, 그리고 일 더하기 일, 그리고 칠 더하기 칠, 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쭉 드래그를 해가지고 컨트롤 엔터 이렇게 누르니까 계산이 쭉 되어서 나온다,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지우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 여기다가 대고요. 자, 컨트롤 L을 누르면 이제 창이 다 콘솔 창의 내용이, 작업 내용이 다 사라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제가 자, 씨티알엘 해가지고 플러스 L을 단축키를 지금 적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해서 자, 이거는 자, 콘솔 창 지우기, 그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작업을 하시다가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를 또 이제 움직이는 것보다는 우리는 이제 프로그램 쪽을 지금 다루고 있으니까 단축키를 잘 쓰는 게 중요하겠다. 그죠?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일 번, 이 번, 일 번을 누르면 스크립트 창으로, 이 번을 누르면 콘솔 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커서가 지금 바뀌고 있죠. 자, 요거를 잘 이용을 하시면 또 코드가 빨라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컨트롤 누르고 일, 이 번을 누르면 서로 스크립트 창과 그리고 뭡니까? 그리고 음, 콘솔 창을 콘솔 콘솔 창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그죠? 지금 글자가 좀 이상한데요. 조금 이따가 테스트를 해보죠. 자, 그리고 새 스크립트 창은 가르쳐 드렸다. 그죠? 컨트롤 플러스 쉬프트, 아이고, 쉬프트 플러스 N을 누르면 이제 새 스크립트 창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새, 새 스크립트 창 이렇게 만드시면, 적어 두시면 여러분들한테 편리할 거예요. 그리고 자, 주석 처리 이렇게 하는 거, 요게 바로 제가 한 줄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컨트롤 쉬프트 C 하면 이렇게 주석 처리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석 처리는 컨트롤 플러스 쉬프트 뭡니까? 쉬프트 플러스 C를 하면 돼요. 이거는 주석 처리 및 주석 풀기입니다. 자, 이렇게 했다면 이걸 하고 다시 컨트롤 쉬프트 C를 누르면 주석이 풀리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드래그를 해서 여러분들이 주석 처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쉬프트 C를 이렇게 누르시면 된다는 거죠. 됐나요? 자, 그리고 또 단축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 런을 눌러도 실행이 되죠. 그죠? 근데 우리는 이걸 일일이 이렇게 누를 겨를이 별로 없어요. 그죠? 그래서 빨리 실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드래그하고 내가 특정 영역만 드래그를 해서 이 부분만 내가 실행을 하고 싶다. 그러면 자, 컨트롤 엔터. 알겠죠? 컨트롤 엔터 하면 자, 여러분들 자, 컨트롤 엔터 다시 해볼게요. 하니까 이렇게 지워진다. 그죠? 아니, 되죠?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이거를 전부 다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전부 선택해서 자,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한 번에 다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자, 주석으로 자, 씨티알엘 컨트롤 키 플러스 엔터, 얘는 뭡니까? 코드를 실행한다. 실행한다. 함. 그죠? 야, 요렇게 실행하기 하면 되겠네요. 자, 요렇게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한번 테스트도 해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주석 이제 한 거 이제 다 보여드렸고요. 자, 어떻게 뭐 좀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다음 장부터는 뭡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패키지를 불러와서 이제 패키지도 install 해보고, 그리고 그에 관련된 우리 여러 가지 변수, 그리고 뭐 데이터 형태들 이런 것들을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환경 설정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저장을 해 주시고요. 만약에 이제 내가 이렇게 닫았어요. 그죠? 이렇게 닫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내가 RStudio를 이렇게 실행을 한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전에 만들었던 내용이 이대로 올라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죠? 근데 한글이 아무리 다시 봐도 조금 좀 그런데요. 그죠? 자, R General 코드에 saving에 encoding conversion serialize. 어, 근데 근데 크게는 문제는 없으니까요. 이게 Consolas체라서 그런가? 아닌데. 뭐 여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환경 설정하고 이렇게 테스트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딱 해 두시면 이제 다음 장부터는 저랑 같이 이제 만드시면 될 겁니다. 됐죠? 자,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